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강사 서은진입니다. 오늘 한국어 중급 문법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문법은 더니입니다. 네, 더니는 과거에 어떤 행동이나 사물을 관찰한 것을 회상하여 말할 때 사용을 합니다. 주로 원인과 결과, 변화 등을 설명할 때 사용을 합니다. 네, 이 더가 있으면 항상 과거 회상이에요. 과거를 다시 생각하는 거고요. 이 더니는 사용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원인, 결과, 변화일 때 자주 사용을 하니까 오늘 우리는 원인과 결과, 변화일 때 더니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원인과 결과를 말을 합니다. 올가가 진수씨가 일 등 한 것을 지금 봤어요. 이것을 바, 보면서 과거를 생각을 합니다. 와, 진수씨가 열심히 공부했다. 결과 지금 진수가 일 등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 상황을 말을 합니다. 진수씨가 열심히 공부하더니 일 등을 했어요. 진수씨가 열심히 공부하더니 일 등을 했어요. 네, 이때 여기 공부했다가 과거니까 공부했더니 이렇게 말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항상 공부하더니가 됩니다. 네, 하나 더 예문을 보겠습니다. 네, 엄마가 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아이가 살이 좀 쪘네요. 그럴 때 엄마는 과거를 생각을 하죠. 아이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었다. 네, 이렇게 햄버거, 감자튀김, 피자, 치킨 같은 패스트푸드 많이 먹었다. 그 결과 지금 아이가 살이 쪘다. 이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아, 아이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더니 살이 쪘어요. 아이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더니 살이 쪘어요. 네, 이때도 먹었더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제 변화를 하나 보겠습니다. 두 번째 상황은 변화예요. 지영씨가 마리씨를 보고 있어요. 네, 마리씨가 아주 날씬해요. 그런데 지영이 과거의 마리를 생각합니다. 작년에는 뚱뚱했다. 지금 이렇게 바뀌었다. 변화예요. 그럼 이 사실을 말을 해야죠. 아, 마리씨가 작년에는 뚱뚱하더니 지금은 날씬해요. 마리씨가 작년에는 뚱뚱하더니 지금은 날씬해요. 네, 이때도 뚱뚱했더니 안 되죠. 네, 뚱뚱하더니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까요? 어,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런데 하, 예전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난달 날씨가 너무 더웠다. 네, 근데 지금은 날씨가 춥다. 아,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말을 하면 지난달에는 날씨가 너무 덥더니 지금은 추워요. 지난달에 날씨가 너무 덥더니 지금은 추워요. 네, 이때도 더웠더니 안 돼요. 네, 이렇게 더니는 결, 원인, 결과 또는 변화를 말할 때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럼 더니 형태 연습 만들기를 해볼게요. 동사, 형용사 모두 그냥 더니를 사용하면 되죠. 읽다, 받침이 있는 동사예요. 읽더니 의미는 읽었어요. 과거의 의미가 있습니다. 크다, 형용사 받침이 없습니다. 똑같이 크더니, 네, 이 의미는 컸어요. 저 과거의 의미가 있습니다. 네, 명사도 있어요. 학생이에요, 학생이었어요. 네, 과거죠. 학생이더니, 받침이 있으면 이더니예요. 그리고 가수, 가수였어요. 받침이 없습니다. 가수더니. 네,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문장을 보게, 볼게요. 진수가 어렸을 때 노래를 잘했다. 네, 시간이 흐르고 지금 가수가 되었다. 과거, 현재, 원인, 결과입니다. 진수가 어렸을 때 노래를 잘하더니 가수가 되었어요. 네, 하나 더 볼게요. 그 사람은 전에 영화배우였어요. 지금 그 사람은 대통령이에요. 과거, 현재 바뀌었어요. 변화예요. 그 사람은 전에 영화배우더니 지금은 대통령이에요. 네, 전에 영화배우더니 지금은 대통령이에요. 변화, 바뀜을 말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문장 완성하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저 부부가 자주 싸웠어요. 네, 과거의 일입니다. 유키 씨가 고향이 그립다고 했어요. 네, 이렇게 그리워요 말했어요. 그리고 낮에는 너무 더웠어요. 안나 씨가 김치를 싫어한다고 했어요. 네, 김치 싫어해요 말했어요. 이 모두 과거의 일입니다. 일 번 더니 결국 이혼을 했네요. 이혼하다, 결혼하다의 반대죠. 더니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더니 저녁이 되니까 쌀쌀하네요. 더니 지금은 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네, 이제 문장 완성할게요. 일 번 과거에 어떤 일이 좋을까요? 그렇죠. 저 부부가 자주 싸우더니 결국 이혼을 했네요. 저 부부가 자주 싸우더니 결국 이혼을 했네요. 네, 이 번. 네, 이게 좋죠?
유키 씨가 고향이 그립다고 하더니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유키 씨가 고향이 그립다고 하더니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네. 네, 삼 번은 낮에는 너무 덥더니 저녁이 되니까 쌀쌀하네요. 네, 쌀쌀하다, 조금 춥다죠. 낮에는 너무 덥더니 저녁이 되니까 쌀쌀하네요. 네, 마지막은 이거겠네요. 그렇죠. 안나 씨가 김치를 싫어한다고 하더니 지금은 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안나 씨가 김치를 싫어한다고 하더니 지금은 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네, 이렇게 더니를 봤는데 여기 일 번, 이 번은 원인, 과거에 원인이 있고 이런 결과가 있다. 원인과 결과죠. 그리고 삼 번, 사 번은 네, 덥다, 쌀쌀하다, 싫어하다, 좋아하다, 변화입니다. 이렇게 변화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더니를 사용할 때 우리가 좀 조심해야 하는 게 몇 개 있어요. 그걸 볼게요. 첫 번째, 주어는 일 인칭, 저, 나, 저는, 나는, 내가, 제가를 올 수 없어요. 어, 사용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진수가 열심히 공부하더니 진수가 합격했다. 네, 저는, 나는 아니죠. 어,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가 열심히 공부하더니 내가 합격했다. 네, 이거 일 인칭이라고 해요. 저는, 나는 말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더니 앞문장과 뒷문장의 주어가 같다입니다. 예를 들어 진수가 중국 친구를 만나더니 사귀더니 진수가 중국어를 잘해요. 네, 더니 앞에 진수가, 그리고 더니 뒤에 문장 진수가 두 개 주어가 같아요. 어, 괜찮네요. 그런데 진수가 중국 친구를 사귀더니 그 친구가 한국어를 잘해요. 더니 앞에는 진수가, 더니 뒤에는 친구가, 주어가 달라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니 뒤에 문장에는 미래가 올 수 없어요. 어, 네, 볼게요. 안나가 전에 열심히 운동하더니 지금은 운동을 안 해요. 변화, 현재 괜찮습니다. 안나가 열심히 운동하더니 건강해졌어요. 결과죠. 그래서 과거 괜찮아요. 그런데 안나가 열심히 운동하더니 아마 건강해질 거예요. 미래, 추측할 수 없습니다. 더니는 항상 진짜 있는 결과를 보고 사용을 할 때, 말할 때 사용을 합니다. 네, 이렇게 조심해야 하는 거 세 개. 주어, 저는 사용하지 마세요. 두 번째, 더니 앞, 뒤 문장의 주어는 같아야 합니다. 세 번째, 더니 뒤에 미래가 올 수 없습니다.
이렇게 조심해야 할 거 세 개 생각하면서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일 번, 우리 아들이 축구선수가 됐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 대답이 있겠지만 선생님은 아이 때부터 운동을 잘하더니 아, 결국 축구선수가 됐군요. 아이 때부터 운동을 잘하더니 축구선수가 됐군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이 번, 앤디 씨가 요즘 많이 바쁜가 봐요. 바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앤디 씨가 무역회사에 취직하더니 바빠졌어요. 네, 앤디 씨가 무역회사에 취직하더니 바빠졌어요. 무역회사, 네, 외국에 물건을 팔거나 뭐 미국 물건을 사오는 수출 수입을 하는 회사, 그리고 취직하다, 회사에 들어가다, 일을 잡다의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앤디 씨가 무역회사에 취직하더니 바빠졌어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더 볼게요. 삼 번, 한국어 공부가 어때요? 처음 배울 때는 쉽더니 점점 어려워져요. 네, 변화, 바꾸, 바뀌는 거죠. 그래서 처음 배울 때는 쉽더니 점점 어려워져요. 이렇게 대답을 만들었어요. 마지막 사 번. 여기는 고층 아파트가 참 많네요. 고층 아파트. 네, 아주 높은 아파트. 일 층, 이 층, 삼 층 아주 높아요. 더니 요즘 고층 아파트가 많아졌어요. 네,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전에는 대부분 주택이더니 요즘 고층 아파트가 많아졌어요. 네, 이렇게 주택 일 층이나 이 층 집. 전에는 대부분 주택이더니 요즘 고층 아파트가 많아졌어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혼자 한번 각자 만들어 보세요. 어, 일 번, 영자 씨가 이번에 장학금을 받게 됐대요. 네, 장학금 잘 아시죠? 뭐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면 받는 돈, 아니면 학교에서 일을 해서 받는 돈을 장학금이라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 한국이 많이 변했어요. 뭐 한국도 괜찮고 서울, 서울이 많이 변했어요. 네, 뭔가 바뀐 것을 말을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일 번, 이 번은 오늘 같이 배운 더니를 사용해서 대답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오늘 이게 숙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앗, 엇, 했더니 과거형 플러스 더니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